아, 택티컬토마호크 울릉, 모델명 울릉입니다. 그러니까 어, 작은 손도끼 겸 이제 택티컬 어떤 목적, 어, 전술적 사용뿐만 아니라 이제 아웃도어에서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게끔 디자인한 어, 모델이고요. 날 모양 여기 지금 롱 버전인데 숏 버전은 요거보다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좀 짧은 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도 잡을 수 있게끔 그루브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일반적으로 중간 정도 잡는 그룹, 아주 길게 잡을 수 있도록 하고, 여기에 이제 어, 멈치 역할로 걸릴 수 있도록 다시 이렇게 홈이 이렇게 파져 있습니다. 물론 lanyard를 걸어주게 되면 좀 더 안전하게 어, 도끼가 빠지지 않도록 어, 잘 잡아주겠죠. 어, 하지만 lanyard가 없다 할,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마이카르타 핸들 안에다가 이렇게 홈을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 그 도끼 자체에도 어, 손잡이 모양들을 그 다음 이제 중간에 걸릴 수 있도록 세 군데에다가 멈치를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구조로 다양하게 잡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어, 택티컬토마호크. 휴대성이 좀 좋게, 그다음 full tang 구조 튼튼하게, 그다음 뒷부분은 또 이제 빠루 역할 또는 삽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잡고 땅을 파거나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작업이 가능하도록 그런 구조를 약간 삽의 모양처럼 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아, 그다음 이 부분은 이제 못을 빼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이제 음, 못을 빼거나 아니면 어, tent peg 같은 것들을 이제 걸어가지고, 네, 지렛대 원리로 이제 들어 올리는 그런 용도로 이제 사용하게끔 이제 디자인이 된 모델입니다. 일반적으로 아웃도어에서도 충분히 사용하도록, 사용해도 큰 문제, 무리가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번 성능에 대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 날 자체 방식은 이제 convex grind로 D two 어, 공구강에다가 이제 convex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번 실, 실사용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 큰 나무를 벌목한 용도가 아니고 이런 자잘한 나무들을 다듬는 용도이기 때문에 그런 용도 범위 내에서 어, 어느 정도 성능이 이제 갖춰졌는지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full tang 나이프로 몇 번 치는 것보다 이런 도끼로, 손도끼로 한 번이면 사실 어, 이 정도 나무는 그냥 쉽게 부러뜨릴 수 있습니다.
D two 공구강을 사용했고요. Convex 스타일로. 이 정도로는 엣지 손상에 대한 부분은 우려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이제 나무에 묻어있는 이제 흙이라든가 모래를 뗐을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손상이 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hard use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다루는 용도는 아니고요. 적정하게 아웃도어에서 휴대성이 좋고 나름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어, 이거 가지고 막 박은 상태에 날을 꺾거나 그러면 이 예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엣지, 그러니까 날 끝부분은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박아놓고 이렇게 날을 비틀어 버린다 그러면 충분히 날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일반적 도끼 형태로 사용한다 그러면 뭐 크게 손상이 올 이유는 없습니다.
이거를 하나 서비스로 드렸구나. 맞네. 그러니까 힘을 안 쓰, 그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이거 아니, 이거 동영상에 사장님 좋아하는 거
네.
아우, 좀
자, 이번에는 자잘한 나무를 담아, 다듬어야 될 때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 대비해서 한번 그럴 때 이제 짧게 잡게 제가 구조를 이렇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짧게 잡아서 나이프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나이프처럼 아주 매끄럽게 이렇게 하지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어, 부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정도만큼의, 어, 얇기로 feather stick을 만드는 데는 큰 무리는 없습니다.
음. 이제 이제 아, 불쏘시개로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런 거 batoning 같은 거야 뭐. 음. 그, 아, 잘 보이나? full turning도 가능하게끔 뒷부분이 완전 풀 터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지. 응? 이렇게 나이프보다는 좀 다루기가 이렇게 얇은 세밀한 작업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안 된다면. 음. 아, 소라 껍데기입니다. 소라 껍데기. 사실 뭐 어, 바다 환경에서는 이것들을 잡아서 삶고 난 후에 이제 소라 껍데기 부셔야 될 경우도 있죠. 아니면 굴 껍데기 같은 거 부셔야 될 때도 그럴 때 요 해머 부분을 이용하면 되겠죠. 해머. 음. 뭐 이런 껍데기를 부시는 건 일도 아니죠. 음. 이렇게 해머 부분을 쓰면 됩니다. 음, 돌, 돌 같은 것도 마찬가지. 전혀 문제될 게 없, 없는 해머로서의 기능, 물론 이거 가지고 이제 못을 박는다거나 텐트 팩을 박기에는 조금 너비가 부족합니다만, 애초 이 택티컬 도끼를 제가 디자인할 때 목적 자체가 그런 것 쪽에 사용하기보다는 어, 좀 경량으로, 그 다음 다목적으로 남들 사용하면서 휴대성이 조, 좋은 그런 어떤 택티컬 도끼를 이제 컨셉으로 잡았기 때문에 어, 망치질, 특히 이제 못을 박는다거나 텐트 팩을 박는 용도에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은 구조입니다. 네, 그거는 여러분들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뒷부분 이제 삽으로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막 땅을 파야 된다 그러면 아, 그렇게 이제 긴 부분 아닙니다만 이 부분 자체가 땅을 파내고 약간 삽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모종삽처럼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잡이는 위쪽에 이렇게 잡고요. 이쪽 이렇게 잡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쉽게, 그렇게 단단한 땅이 아니라 그러면 어, 금방 이렇게 구덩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어, 디자인된 이렇게 뒷부분에 어, 탱 노출된 어, 폼멜의 모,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되죠. 어, 못을 한번 그래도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원래 못을 박거나 하면 진짜 해머 쪽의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쉽게 되지 않겠지만 그래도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아이고, 반드시 장갑 끼셔야 돼요. 어, 밑에까지 박혀. 자, 망치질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아까 보시다시피 좀 주의를 기울이지, 기울이지 않으면 손을 다칠 수 있습니다. 이제 요걸로 한번 제가 못을 다시 한번 빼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제가 못을 다양한 크기의 못을 이렇게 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말, 아, 사다리꼴로 제가 만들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빠지죠? 치셨으면 좋겠는데. 네, 지금 이제 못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못이 좀 길 때는 이렇게 지렛대를 대주고, 대주고 난 후에 이제 어, 그걸 받침점으로 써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리면 쉽게 빠지겠죠. 네, 보시면 튕겨서 날아가 버렸는데, 그렇게 해서 어, 해무질도 가능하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두 개를 망치질로 못, 어, 못, 못질해서 한번 붙여버리겠습니다. 두 개가 예, 완벽하게 붙었죠. 이 식으로 이렇게 장도 기능에 의해서 해보겠습니다. 아우, 아주 세게 박혔네. 아우, 발로 밟아야겠어. 야, 아주 깊게 박혀가지고 아, 빠지지가 않네.
꽂아서 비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머리가 비틀다가 머리가 뽑혀버렸습니다. 끝까지 해서 비틀면서 뽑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잘 뽑힐 때 딱 걸어서 꺾어주면 이게 걸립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꺾으면 걸립니다. 이 상태에서 빠지죠. 네. 뽑았습니다. 아, 머리까지 살리지 못했지만 장도리로서 못 뽑는 기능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크기의 못, 어, 머리를, 머리 크기를 가진 못도 충분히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테스트를 완료하고 난 후에 이제 날의 상태를 보면, 예, 특별하게 손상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도끼 같은 경우에 이제 자연재료 나무들에 묻어있는 흙이나 모래를 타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가 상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항상 작업하기 전에 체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만, 아까 보셨던 그 정도 작업으로는 이제 표면상으로 크게 어, 날 손상은 없습니다.